우리의 신앙은요, 세상에서 빛을 발합니다. 아, 아, 교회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은혜를 받고 예배를 드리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새 힘을 얻고 아, 가정과 세상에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가 굉장히 중요하죠. 어, 모든 힘을 얻게 되는 아, 그런 아, 것을 사모하면서 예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주시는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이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영적인 양식을 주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힘을 받고 삶의 현장으로 나가는데 삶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죠. 부부와의 관계에서도 만만하지 않고요. 자녀들을 양육하는 그런 일에도 만만하지 않습니다. 힘듭니다. 고단합니다. 또 직장을 가졌다면 직장에서의 삶은 정말 녹록치 않습니다. 일을 해내야 되고 거기에 대한 책임이 있고 또 거기에 대한 또 평가가 있기 때문에 쉽지 않죠. 삶의 현실은 고단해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말씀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주신 힘이 있다면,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 무엇을 두려워합니까? 무엇을 모수합니까? 담대합시다. 하지만 힘듦의 그 순간순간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느냐, 어떻게 내가 내 마음을 바로잡아야 되냐, 이거에 대한 말씀을 오늘 주시는 것입니다. 이 편지를 보는 사람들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고난을 겪는 사람들이에요. 아, 그 고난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당시에는 노예제도가 있었어요. 노예제도가 폐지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거 아시죠? 아, 우리는 경험하지 못하죠. 노예들의 삶, 애달픈 삶, 이것을 우리는 눈꽃만큼도 모릅니다. 근데 이 시대에는요, 노예제도가 있었고 노예들은 힘든 삶을 살아갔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약한 자들이었어요. 이 시대에 로마 제국 시대나 이천 년 전에 노예들은요, 물건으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나의 물건이에요. 하나의 물건. 그래서 주인이 마음대로 팔 수 있었고 주인들이 마음대로 그 생명까지 주장할 수 있었던 걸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물건으로 취급받는 삶, 인격이 아닌 물건으로 취급받는 사람의 마음은 어떨까요? 정말 마음이 무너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 어떨까요? 무너질 뿐만 아니라요, 단단해질 것입니다. 어떤 상처를 받더라도 감정이 흔들리지 않도록 마치 기계처럼 아주 강팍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갔을 거예요.
그런데요, 어찌 보면요, 그 고난과 고통이 예수님을 정말 받아들이게 한 길이 됩니다. 왜냐면요, 초대교회 때는요, 아, 잘, 잘 살고 괜찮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은 게 아니라 오히려 못 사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많이 믿었어요. 이런 노예들이 예수님을 많이 믿었단 말입니다. 그들은 고통 가운데 정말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을 어찌 믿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기 주인은 나를 사랑하지 않고 세상은 나를 사랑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도 나를 사랑하지 않고 물건처럼 취급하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예수님을 믿게 됐고 은혜를 받았지만 고통스러운 삶의 현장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것을 알지는 못했습니다. 모를 수 있죠. 혹은 잘못된 가르침을 받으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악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난 예수님 믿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을 나는 확신해. 나는 부활의 소망을 믿어 라고 하지만 삶의 현장 속에서는 강팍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노예, 예전의 노예의 모습대로. 이런 거지 뭐. 노예는 그런 거야. 물건처럼 나는 물건이야 생각하면서 인격 없이 악한 일도 서슴없이 할 수 있고 잘못된 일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노예들은 그렇게 살아가지 마라. 예수님을 믿는 너희들아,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 한번 보죠. 구 절 말씀 봅니다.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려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종들은 자기 주인에게 범사에 모든 일에 순종하래요. 예수님을 믿는 너희들아, 너희 주인한테 순종해라. 그리고 기쁘게 하라. 말다툼 하지 말고 거슬러 말하지 말고 따지지 말고 또 안 본다고 해서 주인의 물건을 작은 거라도 훔치지 말고 모든 일에 참되게 살아가라. 충성을 해라. 사도 바울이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 절 하반절에 보면 이는 범사의 모든 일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그 이유가 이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좋은 가르침을 널리 널리 빛나게 하기 위함이다. 여러분, 오늘날은 종은 없어요. 근데 일터와 직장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가정에서도 살아가죠. 가정도 사실은 일터죠.
우리는 이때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아, 나의 삶의 태도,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데 집에서 막 내 편한 대로 나를 위해서 사람들한테 막 한다면 하나님의 좋으심이 드러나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빛나심을 알릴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훈은 좋지 않습니까? 가장 인격적이지 않습니까? 가장 사랑이 풍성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가정에서 막히는 것이요, 직장에서도 막히는 것입니다. 아, 그런 일들을 많이 봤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직장에서 함부로 하는 거예요. 함부로. 아, 그리고 함부로 하다 보니까 걸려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는 걸 쏙 뺍니다. 요즘에는 그렇죠. 교회 안 다니는 척해요. 스파이처럼. 근데 주일날은 교회를 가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의 삶의 방식을 통해서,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가정과 직장에서 하나님의 교훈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야, 저 사람은 정말 특이하다. 야, 내가 저 사람을 괴롭혔는데 저 사람은 나를 괴롭히지 않네? 나를 싫어하지 않네? 나, 내가 시키는 것 억지로 막 시켰는데 다 하네? 저 사람 뭐지? 이렇게 궁금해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모든 사람들은요, 저 사람을 구원하신, 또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원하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뭐지? 저 사람의 태도가 뭐지? 이렇게 궁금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람은 반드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태도와 말이 그 하나님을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죠. 십이 절부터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십이 절 말씀 읽어봅니다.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서 살고. 네. 우리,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말합니까? 너희 종들아, 이 땅에 살 때 우리를 양육하시되 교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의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세상을 살아가라. 버릴 것이 있다고 말하죠. 경건하지 않는 것은 다 버려라. 세속적인 욕심은 다 버려라. 종들아, 세속적인 욕심을 다 버려라. 그 당시 종들은요, 자유를 얻으려고 노력을 했겠죠. 돈을 모았을 것입니다. 욕심을 냈을 거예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영적으로는 주 안에서 자유를 이미 얻었습니다. 또 현재의 삶 속에서는요, 신중함, 의로움, 경건함으로 살아가라.
이런 현실이 어렵잖아요. 이 말씀이 들려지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마음대로 할 수 있었는데, 악하고 게으르게 살 수 있었는데 이 교훈을 받는 순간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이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때 힘들다 할 때 너희들은 이것을 바라봐라 하는 것이 십삼 절부터 나옵니다. 십삼 절부터 한번 읽어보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나심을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현재의 삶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 또 괴리감이 느껴지죠. 성경 말씀이 이렇게 써 있는데 현실에서는 못 참을 때 다시 한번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복스러운 소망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께서는요, 십사 절 말씀처럼요, 우리를 대신해서 자기 자신을 주셨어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게 너무 쉽게 이 말을 너무 많이 자주 들어요. 근데 노예들한테요, 노예들을 위해서 누가 감히 자기 생명을 줍니까? 말이 안 되죠. 노예들은 물건이라니까요. 근데 그 물건이라는, 물건이라는 가치 없는 존재를 위해서 누가 자기의 생명을 줍니까? 근데 우리 구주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정말로 인격적으로 받아들이면 이 노예들이 힘을 내지 않겠어요? 억울한 일을 당하고 주인한테 채찍을 당하고 또 모함을 당해도 또 사람들은 다 이렇게 살아가는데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다가 손해받는 느낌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들이 힘을 얻지 않겠어요? 그래도 나 같은 것을 사랑하시는 예수님 바라보면서 주님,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주님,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구원하신 것은 모든 불법에서 나를 속량하시려고 그렇게 구원하셨고, 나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하게 하려고, 자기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려고 모든 불법에서 거진 것을 내가 이제 확신합니다. 내가 이 세상의 방법대로 다른 종들처럼, 다른 세상 사람들처럼, 다른 직업을 가진 사람들처럼 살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헌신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우리의 하루하루 삶은요, 고통스럽죠. 하루를 버틸 힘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내가 내 하루를 버틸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 다른 걸로 자기, 자기를 치료하게 되는 것이죠. 유튜브를 많이 보거나 또 다른 것에 빠집니다. 운동을 많이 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나를 위해서 자기를 자신을 주신 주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일을 합시다. 오늘날은요, 기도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붙잡는 시간이 더 많아요. 하지만 다른 것들을 제쳐놓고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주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주님이 주시는 천국 소망, 또 주님이 오실 그 소망을 붙잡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성경적인 선택을 하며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